쉬어도 쉰 것 같지 않다. 그럴 때는 호캉스 가야지. 스트레스가 사실 여기서 오는 거죠. 이게 왜 휴식이 되는지를 알면 제대로 잘 쉬었다 이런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쉬어도 쉬어도 쉰 것 같지가 않고 주말은 너무 빠르게 지나가고 주중에 일하는 시간은 너무 고된데 뭐 특별한 뭐 휴식 방법이 없을까요?
그죠. 주말에 이제 휴대폰 하루 종일 보면서 쉬기도 하고, 뭐 넷플릭스 보면서 쉬기도 하고, 또는 뭐 친구 만나서 뭐 술 먹고 게임하고, 뭐 큰맘 먹고 호캉스를 가보기도 하겠죠. 근데 그렇게 휴식을 하고 휴가를 보내고 와도 좀 쉰 것 같지 않고 일상에 돌아오면 또 이전과 똑같은 그런 느낌을 다들 느끼실 텐데, 저의 이제 다양한 휴식 방법 중에 하나를 좀 <laughs> 소개를 해 드리면서 이게 왜 저한테 휴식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라이프코드에서 얘기하는 게 밥을 먹을 때도 휴식을 할 때에도 일상적인 모든 경험을 100% 완벽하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자꾸 드리는데, 이 휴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열하게 몰입해서 충만하게 휴식을 해야 제대로 휴식했다 그런 감정을 느낄 수가 있을 거거든요. 어떻게 하면 휴식도 치열하게 100% 제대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경에 힌트가 있습니다. 뭘까요? <laughs> 캠핑입니다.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캠핑을 하면서 휴식이냐고 뭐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사실 저도 지금 열심히 쳤거든요. 굉장히 피곤합니다. <laughs> 땀이 지금 줄줄 흐르고 몹시 힘든데, 이게 왜 휴식이 되는지를 알면 다른 휴식법이 막 떠오르실 테니까 잘 들어보시길 바랄게요. 편하게 쉬었던 것 같은데 일상으로 돌아오면 좀 찌들어 있는 것 같고 힘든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드는 이유가 육체적 휴식만 신경을 썼고 이 정신적 휴식에는 제대로 신경을 쓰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몸은 회복됐지만 정신은 회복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힘들다는 감정을 느낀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저는 이제 캠핑을 갔다 오면 너무 피곤하고 몸은 너무 힘듭니다. 근데 정신적으로는 굉장히 이완되고 휴식된 상태로 일상으로 복귀를 해서 정신은 좀 팔팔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사실 좀 힘들어 보이고 근데 어떻게 그게 정신적 휴식이 되나라는 생각이.
<laughs> 일단 이 정신적인 휴식도 좀 구체적으로 한번 들여다보셔야 되는데, 두뇌가 힘들다라는 것과 그리고 나의 감정이 힘들다, 이 두 가지를 해소해야 정신적으로 제대로 쉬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 이 캠핑을 통해서 저는 이 두 가지가 다 해소가 되더라고요. 하나씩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이 두뇌 휴식. 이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인류 역사상 이 정보 처리를 가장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업무에서 난 머리 그렇게 많이 안 쓰는데, 그래도 우리 하루 종일 핸드폰 보고 있죠. 휴대폰 보고 넷플릭스 볼 때 우리 몸은 쉬고 있지만 이 두뇌는 쉬지 못하는 거예요. 쉰다고 생각했던 순간에도 끊임없이 재밌네, 저런 사건이 있었네 하면서 계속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고 엄청나게 두뇌에 스트레스를 주는 거예요. 캠핑이 왜 이 두뇌 휴식에 효과적이냐, 다른 영상에서도 우리 조남호 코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 두뇌 휴식을 위해서 명상, 수면 이런 것들이 가장 좋은 방법이기는 하죠. 그래서 저희 라이프코드에서 찾았던 대안 중에 하나가 명상은 아니지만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것, 멍 때리기죠. 우리 뇌가 저인지 상태에 있을 때, 단순한 주의 집중을 기울이고 있을 때 우리 두뇌는 휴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캠핑을 하면서 이렇게 멍 때릴 수 있는 게 너무 많죠. 자연에서의 경험이라는 책을 보면 이 저인지 상태의 이 주의 집중, 이게 활성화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실제 의학적으로도 이런 자연 속에서 저각성 상태에 집중을 하면 두뇌에 휴식을 줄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들도 있다고 합니다. 캠핑을 오면 저는 자연 속에서 멍하니 불을 바라보면서 멍하니 불어오는 바람 소리, 나뭇가지 소리 그런 것들을 들으면서 두뇌에 휴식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멍을 한번 때리고 나면 굉장히 이 두뇌가 깔끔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캠핑을 오면 단순 작업들을 반복해야 됩니다. 일단 이 텐트를 치는 행위, 집기류들을 세팅을 하는 행위, 이런 것들은 이제 저는 이제 많이 했기 때문에 저에게는 아주 저각성 상태의 반복된 행동입니다. 세팅을 했다! 그러면 이제 또 음식을 차려야 되죠. 고기 구워야 되죠. 이제 잘 익었나 고기 소리 치 나는 거 그냥 보고 또 바로 설거지를 해야 다음 끼를 또 먹을 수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이런 잡다한 일들이 쏟아집니다. 그런 것들을 하면서 또 멍 때리는 겁니다. 조남호 코치님께서 업로드 하셨던 이 설거지에 대한 영상 보면 막 설거지를 하면서 명상하는 것처럼 휴식을 한다, 설거지를 하고 나면 머릿속이 깔끔해진다, 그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깊은 생각을 하지 않으면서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하면 이 자연스럽게 머리는 멍 때리는 상태가 되면서 두뇌에 휴식이 되는 거죠. 두 번째가 이제 감정적 휴식인데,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그 근본 원인을 진단하고 그걸 해결해야겠죠. 근데 우리는 보통 어때요? 그냥 회피를 하고 다른 즐거운 감정으로 이제 덮어버리는 거죠. 친구 만나서 하하하호 떠들면서 술 마시고 게임하고 오마카세 가서 나 성공한 인생, 다른 즐거운 감정으로 나의 스트레스를 잠깐 덮어두는 경우들이 많은데, 근본 원인이 그대로기 때문에 일상으로 복귀하면 금방 다시 원상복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일단 원인 진단을 먼저 해야 되겠죠. 다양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일상적으로 우리가 가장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업무에서 내가 이런 성과를 내야 된다, 이걸 해야만 한다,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부자가 돼야 된다, 목적주의, 성과주의 이런 것들이죠. 경쟁은 치열하고 미션들은 계속 나한테 주어지고 내가 성취하지 못했을 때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누구는 어디에 살고 돈을 얼마나 벌고 좋은 차를 타고 비교하기도 사실 너무나 쉽고, 특히 이제 요즘 시대는 어떻습니까? 저성장 시대죠. 그러면 뭔가를 해도 목표를 달성하기도 쉽지가 않고, 이런 목적주의, 목표주의가 우리를 괴롭히면서 정신적으로 굉장히 피로감을 느끼게 할 겁니다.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는 것이 이 스트레스의 근본 원인을 이제 없애는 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캠핑으로 근본 원인이 해소가 되냐? 물론 이제 이 원인이 하루아침에 없어지진 않겠죠. 자, 그렇지만 사회가 이제 정해놓은 목표와 성과 이런 것들과 의식적으로라도 거리를 두는 연습을 하는 게 저한테는 되게 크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목표주의, 성과주의 이런 게 이제 안 좋다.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려고 하지만 회사에서 업무를 하다 보면은 저도 인간인지라 자연스럽게 목표주의에 빠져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하는 일에서 성과도 좀 내야 될 것 같고, 그렇지 못할 때에는 뭔가 내가 부족해 보이고 내가 못나 보이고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괴롭힐 때 일상과 좀 거리를 두면서 나를 괴롭혔던 이런 목표와 좀 거리를 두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캠핑와도 계속 생각이 날 것 같은데 어떻게 이제 목표와 거리를 두냐. 일단 이 캠핑을 오면 사회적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무가치한 일, 무의미한 일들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이 텐트 치는 거. 내일 되면 걷어야 돼요. 챙기고 짐 싣고 캠핑장 가는 데까지 뭐 두세 시간. 근데 이게 뭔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런 의미 없어. 그냥 이 공간을 만들고 꾸미고 그 행위 자체에 그냥 온전히 집중해서 느끼다 보면은 이렇게 아무 의미 없는 행동들도 큰 만족감을 줄 수 있구나. 내 인생에서 중요하구나. 이런 것들을 그냥 느끼는 거죠. 온몸으로. 느끼는 것만으로도 제가 일상으로 돌아가서 다시 목표 때문에 치이고 힘들 때 그냥 매 순간 치열하게 잘 사는 게 중요하구나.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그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일상과 단절이 되는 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게 스마트폰이랑 단절이 되는 건데, 목적주의에서 벗어나기 가장 힘들게 만드는 게 사실 이 스마트폰이지 않습니까? 인스타 보고 있으면 알고리즘이 자꾸 엄청 돈 많고 막 화려하게 잘 살고 있는 멋진 사람도 보여주는데 그 사람들이랑 비교하면 내가 좀 못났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기도 하고, 제가 이제 유튜브로 이것저것 컨텐츠들 만들고 있으니까 우리 유튜브 잘 되고 있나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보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럼 보다 보면 아, 이번엔 좀 별로네. 아, 좀 더 잘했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또 스트레스 받고, 캠핑을 오면 물리적으로 스마트폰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자체가 많이 줄어들어요. 그럼 목적주에서 자연스럽게 해방되면서 감정적으로 되게 편해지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캠핑이 아니더라도 멍 때릴 수 있는, 저각성으로 주의 집중을 할 수 있는 나만의 두뇌 휴식법을 한번 찾아보시고요. 이런 목적과 성과, 일상생활에서 의식적으로 멀어질 수 있는 본인만의 스킬들을 좀 찾아보시면, 나 지금 두뇌가 힘들구나, 지금 감정적으로 너무 스트레스구나, 그런 것들을 판단해서 거기에 맞게 100% 제대로 휴식을 할 수가 있겠죠. 휴식 하나 하는데 뭐 그렇게 이제 진지하게 하나, 이제 그런 생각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어떤 <laughs> 경험을 하든 치열하게 100% 후회 없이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 강연 콘서트 있으니까 그 영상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목표가 우리 현대인들을 얼마나 감정적으로 힘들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평소에 내가 감정적으로 힘들었던 이유가 이거였구나 알 수가 있을 테니까 이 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감정의 피로를 유발하는 이 원인과 이렇게 하니까 좀 멀어질 수 있더라, 여러분들만의 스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의미 없이 쳤던 이 텐트를 정리를 하면서 <laughs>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